마술의 역사. 마술은 진짜 옛날부터 있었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정확히 말하긴 어렵지만 거의 인간이 사회 만들고 살기 시작한 순간부터 있다고 보면 돼. 고대 이집트 무덤 벽화에 마술 같은 장면이 나와. 왕 앞에서 컵이랑 공을 가지고 눈속임하는 장면인데 그걸 보면 이미 그때도 사람들 앞에서 뭔가 신기한 걸 보여주며 놀라게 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 시절에는 마술이 그냥 재미로 보는 게 아니라 신성한 의식이나 신과 연결된 힘처럼 여겨졌어. 그리스나 로마 시대에도 마술은 있었어. 사람 속이면서 병 고치거나 점을 치는 식이었지. 마술사가 마법사나 예언자처럼 여겨졌고 사람들은 진짜로 무슨 초자연적인 힘이 있다고 믿었어. 중세 유럽으로 넘어오면 분위기가 많이 달라져. 마술 같은 거 하면 마녀 취급받았고 진짜 목숨까지 위험했어. 그 시절엔 종교가 모든 걸 지배하던 시대라서 이상한 짓 하면 다 악마랑 연결된다고 봤거든. 그래서 마술사들은 몰래 활동하거나 아주 단순한 재주 같은 것만 보여줬어. 그러다 르네상스 시대로 오면 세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해. 과학이랑 철학이 발전하고 사람들 눈도 넓어지니까 마술도 신비한 게 아니라 기술이랑 지식으로 보는 시선이 생겨. 예를 들어 수학이랑 물리학을 이용해서 눈속임하는 게 점점 사람들 앞에서 재미로 보여질 수 있게 된 거야. 시간 좀 더 지나서 십칠 세기쯤 되면 마술사가 길거리에서 재주 부리는 사람으로 자리 잡아. 시장 한가운데서 간단한 마술 보여주면서 돈 받는 식이었지. 그때는 특별한 장비 없이 그냥 손재주만으로 사람들 눈속임했어. 십팔 세기 지나면서 마술은 이제 무대 위로 올라가. 화려한 옷 입고 극장에서 조명 아래에서 공연하는 마술사가 등장해. 거기다 마술 장르도 점점 정교해지고 스토리로 들어가고 음악이랑 같이 하면서 진짜 쇼처럼 바뀌었어. 십구 세기 들어오면 마술사들이 스타처럼 떠올라. 탈출 마술, 공중부양, 사람을 자르는 마술 같은 게 인기 많았고 그걸로 엄청 유명해진 사람들도 생겨. 어떤 마술사는 쇠사슬에 묶여 물탱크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걸 보여줬어. 사람들은 진짜 목숨 걸고 하는 줄 알고 열광했지. 이십 세기 되면 마술은 텔레비전 타고 집으로 들어오게 돼. 사람들이 극장 안 가도 거실에서 마술 볼 수 있게 된 거야. 어떤 마술사는 자유의 여신상을 없애는 것처럼 큰 규모의 마술을 방송으로 보여주기도 했고, 어떤 마술사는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갑자기 마술 보여주는 식으로 새로운 방식도 시도했어. 지금은 기술이랑 마술이 완전히 붙었어. 영상, 디지털, 홀로그램 이런 걸 마술에 써서 예전엔 상상도 못한 마술을 보여줄 수 있어. 관객 눈 앞에서 스마트폰 사진 만들고 스크린 속에서 진짜 손이 튀어나오는 것 같은 연출도 가능하지. 마술은 사람을 속이면서 동시에 즐겁게 해준 예술이야. 역사 내내 쫓겨다니기도 했고 박수받기도 했지만 지금까지 살아남은 걸 보면 진짜 매력 있는 분야인 건 확실해. 서커스의 역사. 서커스도 시작은 꽤 오래됐어. 고대 로마의 서커스 막시무스라는 엄청 큰 경기장이 있었는데 거기서 말 타고 달리거나 전차 경주 같은 걸 했어. 지금처럼 줄타기나 광대가 나오는 서커스는 아니었고 거의 전투 경기 수준이었지. 지금 우리가 아는 서커스는 천칠백 년대 후반에 유럽에서 처음 생겼어. 영국에서 말을 타고 원 안을 돌면서 묘기 부리는 걸 시작으로 사람들이 모여보기 시작했어. 그게 점점 커지고 말 타는 것뿐 아니라 곡예사, 광대, 줄타기 하는 사람들, 불쇼하는 사람들까지 합류했어. 그 후에 천막 치고 이동하면서 공연하는 서커스가 생겼어. 한 동네에서 며칠 공연하다가 짐 싸서 다른 도시로 옮겨가는 방식이었지.
서커스단이 기차 타고 이동하기도 하고 동물들이랑 장비 싣고 다니는 모습이 동네 사람들한테는 큰 구경거리였어. 천팔백 년대 후반에는 진짜 전성기였어. 서커스는 거의 종합 예술이었고 사람들이 줄 서서 보러 다녔어. 그 당시엔 코끼리, 사자, 곰 같은 동물도 같이 공연했는데 그게 아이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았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물학대 문제가 커졌어. 동물들이 훈련받는 방식이나 좁은 공간에서 사는 모습이 점점 비판받기 시작했거든. 결국 많은 나라에서 동물 서커스를 금지하거나 제한하게 됐고 서커스도 변해야 했어. 그래서 천구백 년대 후반부터는 동물 빼고 인간 중심으로 공연하는 현대식 서커스가 등장해. 줄 타고 날아다니는 곡예사, 손가락 하나로 버티는 묘기, 음악과 함께 움직이는 무용 같은 걸 섞어서 서커스를 마치 연극처럼 만든 거야. 스토리도 들어가고 조명, 의상, 음악까지 완성도 높아졌지. 이런 스타일은 전통 서커스랑 다르게 무대 하나 정해놓고 장기간 공연하거나 대형홀에서 예술적인 분위기로 진행해. 관객도 박수치는 타이밍이나 감정 몰입하는 흐름이 있어서 웃기기만 한 게 아니라 감동도 줘. 지금은 옛날 방식 서커스랑 현대 서커스가 나눠져 있어. 여전히 광대랑 풍선, 전통 의상 입고 웃기는 공연도 있고 기술 들어간 첨단 공연도 있어. 요즘은 서커스가 예술 축제나 국제공연에서 중요한 장르 중 하나로 자리 잡았지. 정리하자면 마술이랑 서커스는 둘 다 사람을 놀래키고 웃기고 감동시키는 공연 예술이야. 시대 따라 모습은 계속 바뀌었지만 결국 사람한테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는 감정을 주는 건 똑같아. 옛날에는 신비하고 두려운 예술이었다가 지금은 기술이랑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창의적인 무대가 됐어. 둘 다 계속 진화하고 있어. 옛날 방식 그대로 이어가는 팀도 있고 완전히 새로운 형식으로 만드는 팀도 있어. 중요한 건 언제나 관객이 보고 놀라고 웃고 박수치는 그 순간을 만들어내는 거지.